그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회개하고 그 죄값을 다 치르고 나와야지 된다라는 얘기죠. 목숨을 잃은 부모도 있을 거고 갑질을 당한 부모들도 있을 거고 여러 사람들이 얼마나 억울해 할 텐데 이 무슨 감투 하나 썼다고 그게 무슨 벼슬이야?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인천에 사는 태극궁 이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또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사실 진짜 지구가 터져버릴 것 같은데 또 이런 날씨에 좀 이게 아무래도 일교차도 있고 너무 덥다 보니까 에어컨 앞에 있다 보니까 또 이게 온열 질환을 조심해야 되잖아요.
<laughs> 네. 예, 예. 네, 네.
또 선생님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예. 네. 안녕하십니까. 이보살이 가만히 놀고 있는 건 아니었고요. 주마다 지금 계속 기도를 다녔다가 또 비가 많이 오는 날도 있었고 그래서 몸살이 <laughs> 한번 대단히 나서 아마 지금 아직 사진도 <laughs> 못 보내드린 집들도 많은데요.
네.
오해하지 마시고요. 저는 할 거 다 하고 있습니다. 좀 힘들 내시고요. 우리 좋은 날 많으니까 좋은 거 다 맞이할 때까지 힘들 내시고 훌륭하게 잘 살아내십시다.
좋습니다.
네.
자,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.
제가 오늘도 한 분의 사주를 가져왔습니다.
아, 네.
네, 이 사주를 토대로 선생님이 나오시는 신점 0점 공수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. 예, 예.
자, 그럼 사주 불러드릴게요.
네.
자, 사주 불러드렸어요.
예, 예.
선생님 느껴지시는 일단 첫인상 혹은 처음 나오시는 첫 공수 어떤 게 있을까요?
첫 공수 비겁자.
네. 비겁하다.
아,
왜요?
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고, 올해 운기로는 사사구통. 막힐 대로 싸그리 막혀서 내가 이제 더 이상 도망 놀 데도 없고 도망 갔다가도 다시 기어 들어와야 되는 형국이다.
아, 진짜요?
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 그럴까, 국방 뭐라 이런 거를 만약 맡겼다 그러면 나라를 지켜야 되는데 나라를 짓밟은 놈이 돼버렸어. 그러면 제자리에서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한 놈이다 이렇게 나오거든. 그럼 우리가 왜 변명만 늘어놓고, 변명만 늘어놓고 대한민국을 철저하게 왜 망가뜨리는데 일조를 했냐.
네.
그러면 무리들 중에 한 종자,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튀는 더러운 양심을 가진 자다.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.
오.
입으로 뱉어서 입으로 망할 자. 썩은 내 나는 하이에나들의 이 주동자.
이렇게 나오죠. 또 하나, 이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갑질을 당하고 피해를 보고 목숨까지 잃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.
목숨까지 잃은 사람이
네. 그런데 그 잘못이 내가 안 했다. 도망가고 피하고, 그러다 이제 궁지에 몰리면 다시 나타나서 누구가 이렇게 해라 그래서 했다 이러면서 저는 빠져나가려고 하겠죠.
어떻게 보면 좀 핑계만 대는 사람이다.
네. 이래서 비겁자다 이렇게 나오죠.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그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회개하고 그 죄값을 다 치르고 나와야지 된다라는 얘기죠.
음,
예. 이게 뭐 우야무야 그냥 지나가갖고 뭐 누가 시켰는데 이랬다. 그러면 그때 얘기했어야지. 그때. 응? 대가리 총이 들어와도 그때 얘기했어야지. 그때는 얘기 안 하고 도망가 있다가 지금 이제 판세가 뒤집어지니까 안 되겠구나 싶으니까 이제 나와서 뭐 그때는 그랬나 보다. 기억이 안 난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뭐 뭐요? 우리나라 누구 믿고 살라는 거예요.
그쵸.
그래서 맨날 당하는 건 국민밖에 없다는 거지.
어,
예를 들어서 나라 지키는 아들 낳아서 나라 지키러 간 부모들은 얼마나 이 속에서 천불이 나고 정말 약이 오르겠냐고.
네.
왼수 같은 놈도 저런 왼수 같은 놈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. 그러면 처음부터 그걸 다 뒤집어 깠어야지.
음,
그렇게 깐 사람은 지금 어떻게 됐어? 좋은데 올라갔잖아.
네.
대우받고. 그치? 그거 왜 그렇게 못했냐는 거야.
왜 못했을까요?
왜 그렇게 썩은 내 나는 하이에나들의 주동자 같은 인간들이었다. 거기서 뭘 바라겠어?
음.
사사구통 싸그리 막혀서 어느 한 구멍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이제.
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잘못을 하고 비겁하고 좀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오래 좀 사사고통 많이 막혀 있다라고 했잖아요.
빠져나갈 길이 없어.
의지는 없어요.
없어. 죗값을 다 받아야 돼.
아,
그게 기억 안 난다. 그때는 모르겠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빠져나갈 거라면 대한민국은 이 국민들 다 헛살은 거야. 법조인들이고 뭐 정치인들이고 간에 다 이런 인간을 봐준다 그러면 이건 다 세상을 헛살은 거야. 그렇잖아. 목숨을 잃은 부모도 있을 거고 갑질을 당한 부모들도 있을 거고 여러 사람들이 얼마나 억울해 할 텐데 이 무슨 감투 하나 썼다고 그게 무슨 벼슬이야? 국민을 대변해서 그 자리를 지켜서 대표적으로 뭔가 일을 하라고 안 친 거잖아.
그쵸.
그런데 그 일을 제대로 못 해냈잖아.
네.
그러면 그 죗값을 받아야 되는 거지. 기억 안 나. 그때 그랬나? 모르겠어 하면서 자기만 달면 삼키고 쓰면 뱉으러 잠깐 또 딴 데로 도망갔다가 지금 판세 뒤집어지니까 나타난 격이잖아. 이거를 무슨 뭐 애들 무슨 뭐 사탕 뒤집기 하냐고 지금.
선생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발전하는 대한민국에 있어서 안 될 사람처럼 느껴지거든요.
전혀 이런 사람들 정치 앉혀놔도 안 되고, 지금 뭐 이 사람뿐이겠어. 솔직히 말해서.
네.
지금 민주당에서도 솎아내고 골라내야 될 사람들이 많아. 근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.
답답한 형국인 것 같은데, 근데 그럼 이분이 선생님의 영상을 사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. <laughs> 관심 없어 보든지 말든지.
근데 그럼 이분한테 선생님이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, 신령님전에서 나오는 공수가 있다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?
응. 응. 구신들이 드글드글 쫓아다니면서 이상한 짓을 했다면 빨리 회개하고 사과하고 그 다음에 입으로 망할 그 조짐들 지금 싹 다 털어낼 거 내고 싹 다 죄값을 치르고 나오다 보면 진실은 통한다라는 거야. 응. 그러면 그거를 꼭 하고서 얼마 남지 않은 인생 마무리 잘하고 가라는 거지. 그걸 자손들한테까지 물려줄 필요는 없잖아.
그렇죠.
응.
좋습니다. 어떻게 보면 본인이 잘못한 거를 잘 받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응. 예.
자, 그럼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응. 고맙습니다.